안녕하세요. 공정한사람들 부동산 공사장입니다. 오늘은 그것이 알고 싶다. 갈매역아이파크 9억 3,500 가계약 호갱노노가 쏘아올린 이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갱노노를 한번 볼게요. 6일 전에 호갱노노의 앞자리 9.x 가계약 되었습니다. 매도시 참고하세요 라는 이야기가 올라왔어요. 요거는 이제 갈매대장 갈매역 아이파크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 올려주신 건데요. 요렇게 6일 전에 올려주셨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틀 전에 동일한 분이세요. 뒤에 아이디가 동일해요. 9.35억 가계약 되었습니다. 매도시 참고하세요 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어제 올라왔고요. 요 글 때문인지 이제 어제 부동산 한 두 군데에서 9.35억에 갈매역 아이파크가 거래가 되었는지 저한테 확인하는 전화를 한 두 통 정도 받았고요. 일반 고객님 분한테 한 세 통 정도 전화를 받았어요. 제가 이 거래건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어서 부동산이든 일반 고객님이든 저는 확인한 거 없다, 알고 있는 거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변에서도 지금 다른 부동산 사장님들도 이 계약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알고 계신 분은 아직은 못 찾았어요. 부동산이 거래가 완료됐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계약을 했을 경우 내가 계약한 건에 대해서 내가 가장 잘 알겠죠. 그 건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거래가 완료된 건에 그 물건을 우리 부동산도 그 물건이 있는 경우 이제 거래가 되면 그 매도인이든 아니면 그쪽 부동산이든 네이버에 거래 완료 버튼을 누르게 돼요. 그러면 저희 쪽 같이 물건을 등록했던 부동산에도 요 물건이 거래 완료가 들어왔으니까 니네도 빨리 처리를 해라, 요렇게 알람이 뜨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거래가 됐구나, 요렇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다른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요런 건 거래됐어요 라고 알려주시면 그 정보를 취합하고 알게 되는 경우, 요렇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부동산이라고 해서 거래가 된 모든 정보를 다 자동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부동산끼리는 잘 보면 서로 경쟁하는 관계잖아요.
내가 거래한 건에 대해서 다른 부동산이 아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거래했어도 그거를 굳이 알리고 싶어 하지 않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저희 부동산도 아직 9.35억에 가계약이 된 건에 대해서는 정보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분에게도 정보가 없다, 알고 있는 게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또 같은 이제 다른 분이 글을 올려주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입장을 대변해 줄 수 있는 분들이, 부동산이 이거를 대변해 줄 수 있는 뭐 업체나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이게 저한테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9억 이상으로 거래된 건이 있다고 하는데 부동산 몇 곳에 문의를 하여도 다들 모르세로 일관을 하더군요. 정말 주변 부동산이 이 건을 잘 몰라요. 몰라서 모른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알면서 모르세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좀 믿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로 이 건에 대해서는 아직은 잘 몰라요. 근데 어쨌거나 가계약이 되셨으니까 곧 정계약 하시겠죠. 하시고 실거래 신고가 법적으로 한 달 이내 등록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금방 이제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이게 실거래로 뜨고 뭐 몇 동 몇 동 몇 층인지 이런 정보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부동산이 알고도 모르세 하는 거 아니라 정말 몰라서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제 8.99억의 거래 내역 신고한 거 보면 거의 한 달을 채워서 거래 신고를 했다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실제 요건에 대해서 보면 갈매역 아이파크의 거래 현황이고요. 자, 전세 월세 풀고 보시면 8억 9,900에 806동 18층이 거래가 된 게 뜨잖아요. 6월 24일 날 거래가 됐고요. 실제 실거래 등록된 거는 한 3일 정도 전에 등록이 됐어요. 그러니까 한 7월 5일 요 정도 됐겠죠. 그렇게 한 달 꽉꽉 채워서 거래 등록한 거 아니고요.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등록하고 이제 구리시청에서 그거 승인하는 기간이 하루 이틀 정도 걸려요. 그 다음에 노출이 된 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실거래 신고를 할 때 이제 구리갈매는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매수인이 자신의 그 자금조달 계획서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자금조달 계획서 안에 있는 증빙자료가 필요해요. 그거를 부동산이 받아야 실거래 신고 등록을 할 수 있고요. 그 서류를 받는 데까지 기간이 조금 걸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실거래 신고를 늦게 한 거 아니고요. 뭐 한 10일 이내에 실거래 신고 완료된 거니까 너무 한 달 채워서 거래 신고한 거라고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보 비대칭성으로 인해 공인중개사의 가두리가 착착 진행되고 있음을 몸소 느낍니다. 지금 정보 비대칭성으로 예전에 그런 경우가 많았죠. 부동산이 정보를 독점을 하고 일반 고객님들이 그 거래된 정보들을 알기가 어렵고, 알게 돼도 실거래 신고가 2달이 걸렸기 때문에 나중에 알게 되는 경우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최근에 보시면 보통 웬만한 부동산들보다 여기 소유주 단톡방에 계신 분들이 정보가 훨씬 더 빠르세요. 지금 저희 부동산이 모르는 부분도 보통 다른 이제 고객님들이 이거 거래됐대요 하고 알려주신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 안에서의 정보들이 굉장히 실시간적으로 도달하고 있어요. 지금 정보의 비대칭성이 거의 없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뭐 정보가 빠른 부동산도 있겠지만 정보가 조금 느리신 분들은 진짜 부동산 사장님들보다 여기 매도자분들 또는 소유자분들이 훨씬 더 빠르게 정보를 수집하고 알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의 비대칭성은 지금은 뭐 굳이 맞는 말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두리가 착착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 주시는데요. 이 가두리, 부동산 뭐 가두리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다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조금 그 가두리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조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추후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저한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두렵기도 해요. 근데 이 부동산 가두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추후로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우리 부동산 중개사들 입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이견이 있으신 분들은 뭐 언제든지 저희 부동산에 오셔서 물어보시면 저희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이 알고 싶다. 그 9억 3,500 거래건, 이거 저희 부동산들도 되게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게 몇 동에 몇 층이고 어떻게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 건인지 저도 궁금한데요. 저희들도, 제가 아는 부동산 사장님들도 정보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조금 더 기다리면 이제 뭐 실거래가 올라오든 뭐 구체적으로 여기 가계약을 하셨던 분 계시잖아요. 이분이 본계약을 하신 다음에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호갱노노에 남겨주신다던가 이렇게 되면 우리가 조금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너무 부동산에 대해서 모르쇠로 일관한다라고 오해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부동산도 갈매신도시 아파트들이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뭐 매매가도 잘 올라가고 그렇게 되기를 많이 바라고 있습니다. 그거 믿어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컨텐츠는 잠깐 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 중개사들도 이런 입장이구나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